윤석열 대통령을 욕하는 우파들이 꽤 있습니다. 어설픈 계엄이었다. 타이밍이 안 좋았다. 윤석열이 다 죽은 이재명을 살려줬다면서 비난합니다. 저는 완전히 다른 생각입니다. 하나님께는 선거를 이기고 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상황은 심할 때도 있고 덜 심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한 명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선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이 진리에 대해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하시는 분도 감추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수치를 감추어 주시지 않으셨으면 얼굴 들고 살지 못하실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한 사람의 부족한 죄인입니다. 계엄을 안 하고 철두철미하게 잘 했으면 상황이 더 좋아졌을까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정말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모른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깨어났습니까? 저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심각하게 공산화가 되었는지 몰랐습니다. 저도 윤석열 대통령의 그간의 공로를 전혀 몰랐습니다. 계엄 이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계엄 이후에 부당한 체포, 무더기 탄핵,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으로 악이 드러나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계엄 초기에 하나님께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10%대의 지지율을 단 며칠 만에 40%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김문수 후보님도 이렇게 좋은 사람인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일을 잘 하시는 분인지 몰랐습니다. 이렇게 업적이 많으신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겸손하신 분인지 몰랐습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지난 선행과 청렴함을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국민의힘의 부패한 권력이 김문수 후보를 무시하고 끌어내리려고 했을 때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습니까? 저는 전한길쌤의 등장 때도 하나님의 드러내심에 정말 크게 놀랐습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께서 드러내주시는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악한 계략에도 불구하고 김문수 후보께서 국민의힘의 최종 후보가 되셨을 때 그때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 줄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윤 어게인을 외치던 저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실수가 있을 수도 있고 주변의 잘못이 어느 정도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꾸준히 김문수 후보를 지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드러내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선거가 어떻게 될지는 하나님께서만 아십니다. 결과를 단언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선지자스러운 목사님이 한덕수로 단일화를 해야 한다고 누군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완전히 틀렸습니다. 이런 식의 예언은 맞아도 문제고 틀려도 문제입니다. 맞으면 자기를 높입니다. 틀렸으면 공개적으로 회개를 해야 하는데 변명만 늘어놓습니다. 저도 미리 좀 마치고 사람들 앞에서 잘난 체 하고 싶습니다. 항상 그런 나쁜 생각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사에 하나님의 긍휼함을 구해야 합니다. 매사에 점치듯 결과만 물으면 안 됩니다. 주시는 모든 결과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우리는 결과에 상관없이 공산주의라는 거짓 우상과 싸워야 합니다. 우상 숭배와의 싸움은 우리의 평생의 싸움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공산주의 사상과 그 세력들과 싸워야 합니다. 이 세력들은 복음 전도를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못 믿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마귀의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공산주의 세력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국민의힘에도 부패한 세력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김문수 후보에게 더욱 전폭적인 지지를 해서 힘을 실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께서 국민의 힘을 쇄신할 수 있도록 우리의 지지로 도와야 합니다.